영상을 보기 전 잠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해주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백범석입니다. 자, 오늘 포켓몬 유나이트. 지난번에 여러분들이 댓글에서 개굴닌자 많이 해달라고 하셔가지고 오늘은 바로 개굴닌자 현실 갑니다. 구입. 바로 질러주시고 바로 이렇게 쉽게 획득 해버리면서 개굴닌자 상급용 원거리 어택형 원거리로 나왔네. 여기서 바로 선택 해주시고 바로 배틀 가자. 바로 시작해 주시면서 개굴닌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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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개굴닌자 선택. 어? 여기 다른 코스튬도 있잖아. 지효의 개굴닌자가 아니라 히어로 개굴닌자네? 자, 저는 일단 이거 없기 때문에 이따가 해보도록 할게요. 저거는 개굴닌자 준비 완료. 그럼 바로 시작해 주시면서 처음에는 엄청 귀여운 이거 개구마루였나? 아무튼 때려. 슉! 슉! 퇴! 처음에는 물대포 발사 입으로 퇴! 퇴! 뱉어버리고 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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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뱉어버리고 나이스. 아, 이거 키워가는 맛이 있겠구만. 자, 빠르게. 이때부터 빨랐죠 여러분들? 퇴! 오, 물대포 커 근데. 자, 그리고 대타 출동도 있네. 거품이랑. 오, 잠깐만. 일단은 거품 배워버려. 슝 거품. 오, 방울방울. 원작 지연 보소 때려버리고. 자, 일단 스피드가 상당히 빠릅니다. 폴짝폴짝 뛰어가는 거 보소. 자, 거품 발사. 그리고 대타 출동. 대타 출동? 어, 아, 약간 닌자처럼 순식간에 도망가버리네. 여기선 그런 식으로 대타 출동이 구현됐나 봅니다 여러분들. 이 녀석이 꼴 넣으려고 거품 발사. 까불어 녀석이? 까불어 녀석이? 거리 유지를 잘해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대타 출동도 유용하긴 한데 삼 대 이니까 순식간에 당해버려. 도망가! 대타 출동? 녀석이 도주형이구만 대타 출동이. 원작에서도 그렇긴 하죠. 거품 발사? 제라오라가 상당히 무서운데 그냥 골 넣어버리네 무시하고. 오, 안돼 안돼. 대타 출동 안돼! 대타 출동? 여기 탱커가 없으니까 개굴 개굴마루가 할 수 있는 게 없네. 거품 발사! 바로 나이스. 이게 바로 개구마루의 딜이다. 맞나 이름이 지금? 슉? 약간 틀릴 수 있는데 거품 발사! 나이스 level up. 이제 개굴닌자 거의 전 단계. 나이스. 와, 여기서부터 간지가 나 얘는. 예, 리얼 겐지 작살. 그래서 그림자 분신이랑 연막. 연막 배우자. 연막 상당히 간지날 것 같은데 일단 엿다가 연막을 쳐버려. 슝? 와, 와 이거 거의 아칼리인데 아칼리? 거품 발사. 이 연막도 도주기로 쓸 수 있는 것 같긴 해요 여러분들. 아, 일단 지금 밑에는 삼 대 이라서 너무 힘들잖아 이거. 자, 연막 슉! 연막 쳐주시고 거품 발사. 은신도 되네 약간 레온처럼 여러분들. 나이스.
나이스 한방 컷.
연막 안에서는 레온처럼 은신이 됩니다. 저기 밑에 뭐 있다. 밑에 뭐 있어. 밑에 뭐 있어.
여기 잡아주시고. 자, 그리고 오, 물수리검. 이건 못 참지. 물수리검 가자. 와, 이게 리얼 겐지지. 자, 물수리검 발사! 슉! 오호! 와, 평타도 바뀌었어, 수리검으로. 이 자, 오, 잠깐만, 잠깐만. 제라오라오. 위험, 위험해, 위험해. 연막, 연막. 자, 은신해버리고. 자, 물수리검! 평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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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타. 물수리검! 슉슉슉슉.
쭈빼기.
나이스 뚝배기? 나이스. 앞으로 전진, 연막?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수리검! 물수리검! 잡아, 뚝배기, 뚝배기, 뚝배기. 바로 도망치지만 뚝배기 깨버리고 골 넣어버려. 그렇지. 안 돼, 안 돼. 오, 연막 도망가. 제라오라 녀석. 물수리검? 그렇지. 삼 대 일인데? 삼 대 일인데 이걸 까불어? 이걸 까불어? 이걸 까불어 녀석이? 삼 대 일인데? 물수리검 나이스. 너무 꿀잼이다 이거. 자, 물수리검으로 딜 못 넣고 딜 넣고 오, 오 피해? 유나이티드 기술. 우와! 와, 뭐야. 나루토 사스케야 저거? 두두두두두. 그러면서 이번에 완전 우리가 농락 중 삼 대 이에요 여러분들. 이번에 반대로. 자, 그림자 분신 배워버려. 자, 그림자 분신! 추적! 오, 분신까지 나와버려. 때려! 때려 때려 때려! 오, 다구리 가능. 이건 거의 오 대 이 아니야 이러면 이제? 아, 안돼 안돼 안돼! 하지만 지원군이 왔다. 연번이 빠져! 연번이! 자, 그림자 분신! 때려 때려 때려! 막타! 나이스! 요런 맛이거든. 오, 안돼. 다 몰려오잖아 이거 팀원들 적팀. 잠깐만. 아니 다 오는 건 뭔데? 거의 농락했거든 삼 대 이로 아까? 아니 완전 밀리니까 다 와버리네 이거 팀원들 적팀. 또 그림자 분신술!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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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다 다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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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구리. 나이스! 연번이 잘하는구만. 자, 우리가 완전 이겼어요. 삼 대 이는 이렇게 압살을 해야지. 그리고 오, 자, 힐 키트 먹어주시고 갑시다. 자, 그림자 분신술, 가게 분신술, 나이스.
쭈빼기.
그렇지. 벌써부터 겁나 세요. 이제 죽겠다 죽겠다. 방심하면 안 돼, 방심하면 안 돼. 일단 가가지고 뭐가 됐던 체력 먹어. 과일 야무지게 먹어주시고. 힐러 없거든요. 다행 안 좋은데? 힐러가 없는데 그래도 좀 이긴 것 같기도 합니다. 다 딜러야 지금 현재. 자, 그림자 분신술! 자, 때려 때려 때려. 다구리 다구리. 오 대 이 오 대 이 오 대 이 가자. 오 대 이. 나이스. 와, 그림자 분신까지 있으니까 정신이 없다. 정신이 없어. 그렇지. 요걸로 백선모카 바로 바로 끊어버리고. 그리고 이번에는 파도 타기. 오, 바로 우리 히어로 닌자. 히어로 개굴 닌자로 진화. 어, 체력 물량 먹어주시고. 슝 수리검 바로 타기. 그림자 분신술 골 넣어버려. 슝 파. 야, 바로 그냥 밀어버렸어 지금 육 분 만에. 와, 근데 그 히어로 닌자는 추가로 뭐 또 팔랑거리면서 흩날리네. 혓바닥이랑 더불어서. 저거 밑에 가자, 밑에. 일단 일로 와라. 이거 잡자.
어? 눈치 벌써 깠네? 이걸 어떻게 잡으려고? 자, 그림자 분신술? 바로 때려버리고 바로 때려버리고 바로 때려버리고 바로. 오! 개굴닌자가 확실히 멋있는 스킬이 많아. 파도타기까지 상당히 멋있습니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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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그럼 빠르게 복귀해 주시면서 자, 염버니랑 같이 복수 갑시다. 자, 염버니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저 야도란 잡자. 야도란 야도란 못머리 가자! 파도타기. 자, 카게 분신술 바로 야도란 뚝배기. 탱커인데 왜 이렇게 물몸이지? 우리가 너무 센 건가? 파도타기 너무 멋있죠? 호호! 거의 서핑이야 서핑. 일단은 간지나는 요소가 다 있어 게임에서도. 예, 리얼 겐지 작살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여러분들. 파도타기? 그냥 간지로만 구성을 했네 보니까. 오, 야, 너, 너, 너도 파도타기 할 수 있었지? 몰랐다. 미안하다. 자, 하지만 딜 부족. 니넨 딜이 안 돼. 파도타기까지. 와, 기동성까지. 파도타기가 훨씬 좋네. 기동성이 대박입니다. 연속 두 번 돌진까지 가능해. 그림자 분신도 다양하게 유틸성 있게 쓸 수가 있고 연목탄보다는. 예, 저는 이게 또 확실히 낫네요. 어, 아까보다 스킬 트리가. 또 사십 개 그냥 넣어버려. 나이트 꼬리 항복잼. 역시 너무나도 순간 삭제잼 요 맛이거든요 여러분들. 야, 이십 개밖에 못 넣어 상대. 거의 농락잼. 바로 일 등. 여러분들 개굴닌자 간지에다가 조끼까지 합니다. 이거 모바일로 출시하면 개굴닌자 먼저 그냥 바로 사버린 다음에 계속 개굴닌자로 플레이하는 거 적극 추천한다는 거 알아가 주시면서, 그럼 이번 영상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댓글에 범선이 뭐 해주세요 해주시면 그거 하도록 할 거니까요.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럼 여기까지. 뿅!